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3월 21일 금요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그 느헤미야께서 그 반대파들, 그 산발랏, 토비야, 그리고 거썸, 그리고 이제 그 외 나머지 그 이방 잡족들로부터 음모를 꾸민 거를 이제 알죠. 알게 되고 그거를 간파하고 이분이 그들한테 이제 현명하게 대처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죠. 대신에 이것들을, 이놈들을 무찌를 수 있도록 저를 강하게 해주십시오. 힘을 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마도 그 유대인의 그 명망 있는 사람인 것 같은 그 쉐마야라는 사람을 방문하게 되죠. 그 재건하는 중에, 그 바쁜 중에도 방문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자기하고 같이 숨자고 성전에 가서 숨자. 그들이 당신을 죽이러 온다. 어? 죽일 거다. 어느 날 밤에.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 느헤미야께서는 나는 그런 내 목숨을 응? 그렇게 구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런 사람이 아니다. 나는 안 가겠다 그러죠. 숨지 않겠다. 나중에 그걸 알게 되죠. 이 산발랏하고 토비아 요놈들이 돈을 줘가지고 매수했다는 거를, 그 사람을. 그래서 자기를 그 명성을 떨어뜨리고 또 그 다음에 그 챙피를 주게, 그래서 그 공사를 그만두게 하게 하는 거라는 걸 나중에 깨닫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느헤미야께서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요놈들을 처단해 주시라고, 벌 주시라고. 그리고 나머지 또 선지자들이 여러 명이 또 있었어요. 나머지 선지자들도 벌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 주셨는지 안 주셨는지 그 내용은 없어요. <laughs> 근데 하여튼 그렇게 강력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어제 거기까지 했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느헤미야서 6장의 15절부터 나갈 차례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공부를 하다 보면, 성경을 읽다 보면 문장이 또 길고, 그리고 이제 그 문장 구조가 눈에 딱딱 안 들어올 때가 꽤 있어요. 그 문장이 짧으면 눈에 확 들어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뭐 설명, 목적어나 보어나 이게 눈에 들어와. 3형식, 2형식으로 우리가 눈에 들어오기 익숙해지는 게 되는데, 길면은 이게 안 돼. 그러니까 계속 연장, 연장, 연장. 즉 말하면 to를 써서 늘리거나 that이나 who나 뭐 what 뭐 이런 걸로 해서 문장이 길어지고, 이럴 때는 어떤 게 그 본동사가 어디까지 이게 커버하는 거냐.
그리고 주어부가 어디까지냐 하는 것이 눈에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여러 번 읽어야 돼. 여러 그 어떤 책이든 간에 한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도 읽으면 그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모르는 단어만 체크를 해놓고 그래서 그 눈이 생겨. 한 6개월 이상 공부를 하시게 되면 그래서 그것만 알면 이제 그 품사라든가 무슨 뭐 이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구동사니 구 뭐 전치사 구니 뭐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전혀 없어요. 그런 거를 그 용어를 신경 쓰다가 어? 해석이 안 돼. 그리고 몰라. 그것 때문에 몰라죠. 왜냐하면 우리는 또 그런 게 뭐 전치사구다 또 뭐 품사가 뭐다 뭐다 그 이름을 또 우리는 알려고 그래. 왜 이렇게 이름을 지었을까? 탐구를 우리 또 한국인 탐구를 좋아하거든. 그래서 그 원인을 규명해야 돼. 왜 이렇게 이름을 붙였을까? 이런 생각을 해. 그것도 그때는 알아. 그 다음에 또 잊어버려 또. 그거 또 찾게 돼. 그래서 이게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품사나 무슨 뭐 명칭 이런 거는 다 머릿속에서 지워버려야 돼요. 그렇게 하고서 그냥 영어 자체로만 쳐다보면, 읽다 보면 이게 그냥 번역이 돼. 그리고 문장이 길어도 주어 동사, 주어 동사에서 주어가 어디까지냐, 그리고 본동사가 어떤 거냐를 꼭, 꼭 반드시 찾아야 된다. 그러면서 그 다음 거는 그러니까 동사 다음에 본동사 다음 게 보어나 목적어뿐이라는 거야. 응? 그리고 그 다음에 설명이 나오는 거거든. that이 붙건 뭐 who가 붙건 what이 붙건 to로 연결이 되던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주어부하고 본동사만 찾았다면 그 다음엔 주어나 아니, 목적어나 보어야. 그 다음 단어가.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 그리고서 목적어 보어가 그 긴 문장을 품고 있다. 새끼가 알을 품고 있듯이 새끼를 깔려고 보이지 않게 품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갖다 that 이하, who, 목적, 그 저기 what 이하, which 이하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하면 되는 거예요. 새롭게. 그렇게 보이는 눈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자, 오늘의 분량을 나갑시다. The conclusion of the work. 그 일의 결말이야. 지금 이제 성곽 진 재건하는 그 결말. After 52 days of work, the entire wall was finished on the 25th day of the month of Elul. After 52 days of work. 여기까지 수식어야. 그 일의 그 52일째 후.
The entire wall, the entire wall이 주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성곽이야. 그리고 was finished야. 끝맺었다. 이게 끝났습니다. 요게 동사야. 근데 언제 끝났냐? On the 25th day야. 그러니까 25일째 날에 끝났다. 근데 무슨 달? Of the month of Elul. 엘룰 달에. 그러니까 우리는 January, February, 1월, 2월 이렇게 나가잖아. 근데 얘네들은, 이 유다인들은 그렇게 그 당시에 January, February 이렇게 안 불렀다는 거야. 자기들이 그 달의 이름을 정해놨어요. 네? 그래서 엘룰 이름, 그냥 엘룰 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아, 이게 엘룰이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어. 우리가 이 용어를 모르기 때문에 의미를. 얘네들은 알지, 유대인들은. 이 엘룰이 뭔지. 그렇지만 우리는 엘룰 몰라. 그렇죠? 그 뭐 무슨 달 무슨 달 아까 뭐 먼저 나왔잖아. 그거의 일 하나야. 그래서 그냥 엘룰 달에 25째 날에 마쳐졌다 이런 얘기. 그래서 was finished 요게 동사다. 어? 마쳤다는 게 was가. 근데 언제 마쳤냐? 날짜를 얘기하는 거야. On the 20th, 25th, 50, 25일째 날에, 예? 25일째 날에 엘룰 달 이름 얘기거든. 그래서 예, 주어는 the entire wall이고 그 다음에 was가 동사다. When our enemies in the surrounding nations heard this, they realized that they had lost face since everyone knew that the work had been done with God's help. 길죠? 그래서 when our enemies, when절이야. 그래서 when our enemies가 어디에 있는 우리의 적들이냐면 in the surrounding nation이야. Our 적들이야, 주어는. 적들이 heard this야. 이걸 들었다는 거야. 근데 our 적들은, 우리의 적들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 in surrounding nation이야. 둘러싼 우리의 주위에 있는 나라들이야. 주위에 있는 나라들 안에 중에 있는 우리의 적들이야. 그래서 enemy가 주어다. 그래서 enemy들이 들었다는 거야. This 이거를 우리가 이제 끝마쳤다는 거를. 콤마 있지. 그래서 they 그들은 realize 다시 시작돼. 그래서 그들은 realized that that을 깨달았습니다. 알았습니다. 그 that이 뭐냐? That이 목적어야, that이. 근데 that이 어미닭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that이 이렇게 품고 있는 거야. 그 다음 거를. 뭘 알았냐면 they had lost face. 자기들이야. 그들이야. 그들이 had lost야. 요게 이제 lost가 동사에 여기서 face 얼굴 잃었어. 그러니까 체면을 잃었다는 거를 <laughs> 알았다는 거지. 콤마가 있어. 그러면 또 다시 또 설명이야. Since everyone knew. 언제부터 이거 이래로야 이거는 since는 뭐뭐 이래로. Everyone 아니구나. 이건 이래가 아니라 이건 그 때문으로 해야 되네. 때문. Since everyone이 모든 이들이 knew that이야. Knew를 that을 알았기 때문이다 이거야. Knew that이야. That을. 요게 또 목적어야. 이 목적어 that이 품고 있는 거야. 어미다게 요게. The work. 일이야. Had been done. 끝났다는 것. 응? 그 일이 우리가 성곽을 짓는 거, 그 일이 had been done. 끝났다는 거야. With God's help. 하나님의 도움으로. 응? 이렇게 해서 요것도 삼형식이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야. 그냥 이렇게 보여져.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는 3형식, 2형식, 뭐 4형식, 5형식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다는 얘기야. 그냥 보면 돼. 그런 거 따질 필요 없어. 우리가 시험 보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during all the time the Jewish leaders had been in correspondence with Tobiah. During all this time. 이 모든 기간에 the Jewish leader. 이 Jewish leader가 주어야. 그래서 Jewish leader는 had been 하고 있었어. 해왔어. In correspondence with. Be correspondence with 하면 뭐뭐가 교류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서신 왕래라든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게. 그래서 in correspondence with Tobiah. 토비아와 서신 그러니까 왕래를 했다는 거야. 해왔다는 거야. 이 Jewish leader들이. 이 토비아 그 나쁜 놈이잖아요. 그 many people in Judea were on his side because of his Jewish father-in-law, Shechaniah, son of Arah. 많은 많은 people이야. 많은 사람들이야. 요게 주어야. 많은 사람들. 어디에? In Judea. 주데에 많은 사람들이 were야. 요게 동사 were on his side. 그의 편이었습니다. Because of 뭐뭐 때문이야. 뒤에 것 때문에. His Jewish father-in-law. 그의 그 Jewish father-in-law. 그러니까 그 유대 장인이지. 그러니까 결혼을 했는데 유대 사람, 유대인의 딸하고 결혼한 거야. 그러니까 his Jewish father-in-law야. 유대 그 장인. 그러니까 이 토비아는 저기가 아니었었네. 이름은 그 유대인처럼 토비아인데 원래 그 유대인은 아니었던가 봐요. 그래서 그 유대인의 딸하고 결혼을 해서 이제 유대인이 된 거지. 그래서 이 쉐카니아, son of Arah, 에라의 아들인 쉐카니아가 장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그와 교류를 했다. 계속해서 그러니까 정보를 줬다는 얘기지. 서신 왕래를 한 거야. 그래서 people, 그래서 사람들은 people would talk in front of me about all the good deeds Tobiah had done and would tell him Tell him everything I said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넘겨 나중에 하고. 그렇게 해서 people 사람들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와 서신 교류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얘기해. 그 사람들이 would talk in front of me. 그래서 사람들이 would talk이야. 여기서는 would이 왜 나, 그 미래 나온 게 아니고 used의 개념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뭐뭐 하곤 했다야. Would talk 말하곤 했어. In front of me, 내 앞에서. 뭐에? About all the good deeds. All the good deeds야. 모든 그 좋은 행위들. 근데 그 행위가 뭐야? 토비아 had done. 그러니까 여기에 good deed 앞에 that이 생략됐다고 우리 머릿속에 둬야 돼. 그래야 토비아 had done이 바로 떠올라요. 토비아가 한 거야. 과거 완료잖아요. 그래서 토비아가 한 그 all the good deeds야. 그 한 그 선한 일들에 관해서 나한테 말해주곤 했다. 이거 내 앞에서는 사람들이 내 앞에 와서는 그 토비아가 이러이런 좋은 사람이다 하는 걸 나한테 말을 하곤 했고, 그 다음에 would tell him 또 그 people would tell him이야. 그 사람들이 tell him 그에게 또 토비아에게 말하곤 했다 이거야. Would tell him이야. 여기서 would은 used 뭐뭘 하곤 했다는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 used 그 would이라는 거야. Would이 나오고 동사가 나오면 그 하곤 했다는 말 있잖아요. used 그걸 쓴 거야. 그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그에게 말해주곤 했다. I said 내가 말한. 그러니까 내 앞에 와서는 느헤미야인 내 앞에 와서는 그 토비아가 이렇게 좋은 사람이다, 이런 일을 했다 하고 말해주고, 또 그 토비아한테 가서는 내가 말한 것을 또 그에게 말해줬다 이런 얘기죠. 말해주곤 했다. 그러니까 완전히 서로 다 아는 거라 이런 얘기지. 스파이 짓을 한 거지. And 그래서 he kept sending me letters to try to frighten me. 그래서 그는 이 토비아는 kept sending이야. 계속 보냈다는 거지. Kept sending me 내게 letter를 편지를. 뭐 하려고? To try to frighten me. 나를 겁주게 하려고. 자, 여기서 6장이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이제 7장 들어갑니다. And now the wall had been rebuilt, the gate had all been put in place, and the temple guard, the members of the sacred choir, and the other Levite had been assigned their work.
And now, 그래서 예, the wall, 지금 그 성곽은 had been rebuilt, 재건이 되어졌습니다. 이제 had been이 붙었잖아. 그러면 그 상태를 얘기한 거라 그랬죠. 그래서 뒤에 거가 그러니까 그 재건이 된 상, 그러니까 재건이 됐다 이렇게 하면 되지. 우리 머릿속에는 아, 재건이 이제 해서 다 되어 있구나. 어? 이렇게 머릿속엔 그리되 해석할 때는 아, 이제 그 성, the wall, 그 the wall이 had been rebuilt, 재건됐으며 the gate, 문들은 had all been이야. 전체가 완전히 been put in place, 제자리에 예, 세워졌습니다. 이거지. 세워졌고 and the temple, 그리고 temple guard, 아, the temple guard, 성전 경비들, the members of the sacred choir, choir는 합창단이에요. 성가대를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성스런 성가대 구성원들, 그리고 and the other Levite, 그리고 다른 그 리바인들이 had been assigned. 그래서 had been 과거 완료예요. had been assigned, 배정을 받았습니다. 요게 동사야. 배정받았습니다. Their work, 자기들의 일을. 이제 성곽이 이제 완성이 돼서 이제 모든 체계를 이제 옛날 걸로 복원을 시킨 거죠. 어? 성전의 업무를. 왜 성곽을 재건하는데 왜 느닷없이 성전이 나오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 근데 이제 성곽을 다 졌어. 그래서 제루살렘의 도성이 완성된 거예요. 갖춰진 거야. 옛날처럼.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의 중심이 뭐예요? 바로 성전이야. 그래서 성전에 이제 관심을 둔 거, 이제 저기 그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성전을 이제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전이 나온 거야. 경비 쓰는 것, 그리고 합창단 이렇게 다 했다는 거지. 그리고 레위인들의 각자 각자의 배정된 일을 배정시키고 옛날처럼 이제 다시 복원을 한 거죠. 중심은 성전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I put two men, 그렇게 하고서는 이제 일을 이제 배정을 했고 I put two men in charge of governing the city of Jerusalem. 여기 이제 콤마가 이제 두 개 점이 있네요. 설명이야 그러면. 그래서 I put two men, 난 두 사람을 지정했어. In charge of governing the city of Jerusalem. 근데 이 두 사람을 뭘로 맡겼냐면 governing, 통치하는 거. The city of Jerusalem, 제루살렘 도성을 통치하게 두 사람에게 맡겼다 이거예요.
Governing 하는 거를 자기가 이제 느헤미야께서 이제 아마 돌아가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이제 늙었잖아, 이 정도면. 그래서 이제 성곽이 다 됐으니까 이제 그 배정을 하는 거죠. 이제 자기는 이제 일이 끝난 거라 이제 제루살렘을 그 통치하게끔 이제 두 사람을 임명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래서 그 임명한 사람이 그러니까 my brother Hanani and Hananiah, commanding officer of the fortress. 근데 이 두 사람을 했는데 my brother 하나니아, 내 brother 하나니와 그 다음에 하나니아. 근데 여기에서 my brother예요. 여기 복수가 아니야. 한 명이야. My brother S가 없어, brother에. 그러면 여기 하나니만이 자기의 그 형제 brother고 그리고 하나니아는 아니야. 자기 brother 하나니아하고 하나니아를 임명했는데 이 콤마가 있지. 그러면 하나니아를 설명하는 거야. Commanding officer야. 이 사람은 하나니아는 자기 형제가 아니고 그 장교야. Of the fortress. 그 요새를 명령하는 지키는 장교야. 그 두 사람을 자기 brother 하나니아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 이 fortress의 장교를, 그 요새의 장교를 임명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 그 brother를 두 명 한 걸로 볼 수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여기 한 brother라고 S가 안 나왔어. 그러니까 요거 하나니아만 자기 brother야. 요거는 아니고 요 사람은 fortress의 장교다. 그래서 하나니아는 was a reliable and good fearing man without equal. 그래서 하나니아를 설명해. 하나니아는 was a reliable이야. 믿음직스럽고 and good fearing man이야. 아, God fearing man. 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야. 신임할 수 있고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without equal이야. Equal은 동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등한 것이 없어. 그렇죠? Without equal이야. 그러면 필정, 견줄 만한 사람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주 믿을 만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인데 그와 견줄 만한 사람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아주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라는 얘기지. 하나니아라는 사람이. 근데 자기 그 brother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brother는 자기가 잘 아니까 아주 좋은 사람을 뽑은 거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고 그리고 이 하나니아는 그래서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brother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I told them, 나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I told them not to have the gate of Jerusalem opened in the morning until well after sunrise and to have them closed and barred before the guard went off duty at sunset. 여기까지.
요 내용이 우리 잘 읽어야 돼, 이제. I told them. 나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뭐 하지? Not to have the gate야. Not to have. 하지 말라는 거야. Gate of Jerusalem. 요 the gate of Jerusalem 한 단어로 봐야 돼. 제루살렘의 그 성문들을 opened야. 열어놓지 말라고 했다는 거야. In the morning. 아침에. 근데 북 한 게 있어. 아침에 열지 말라고 그랬는데, 열어놓지 말라 그랬는데 때가 있어. Until well after sunrise. Well after sunrise. 그러면 해가 그 완전히 그 뜰 때까지는 아침에 열어두지 마라. 그러니까 열지 말라는 거야. 아침에 일찍 일찍, 그러니까 새벽 이렇게 해가 뜨지도 않았는데 문을 열지 말라는 거야. 해가 완전히 뜬 연후에나 문을 열라는 거야. 도성문을 밤중엔 닫아놨다가. 그리고 또 and to have them. Them, 요 them이 이 gate예요. The gate야. 그 문들을 closed, 닫아놔. 그리고 barred야. Close 닫고 barred. Bar면은 뭐야? 그 마금쇠잖아. 예, 걸어놓지 말라니까 잠그지 말라는 거야. Before, 그리고 여기 told them not to가 걸리는 거야. Not to have the gate 요거. 그리고 또 그 다음에 I told them not to have야. 응? Them 그것들이, 그 문들이 closed 닫히지 않게 하라. 닫고 barred 아주 잠그지 말라는 거야. 닫아서 잠그지 마라. Before 전까지야. Before the guard 그 경비병들이 went off duty 임무를 끝내고 갈 때까지, 가기 전까지. At sunset 해질 때에 그 경비병들이 해질 때 경비병들이 일을 끝내고 끝내기 전까지는 응? 문을 닫고 걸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들이 경비들이 일을 끝냈을 때 성문을 닫고 채우라는 얘기예요. 요거 몇 번 읽어보죠. 그거 잘못 읽으면 엉뚱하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렇게 했고, 아, 그럼 요거 안 보이네. Barred before. 아, barred before처럼. Barred before. 전까지야. Before the guard went off at sunset. 여기까지. 그래서 I also 나는 또 told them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To appoint guard from among the people who lived in Jerusalem and to assign some of them to specific post and others to patrol the area around their own house.
그래서 두 사람한테 이제 이렇게 그 지시를 내렸고, 그 다음에 나는 또 also told them, 그들에게 또 말했어. To appoint guard, 경비들을 임명하라고. From 어디에서? From among the people, 백성들 가운데서. 근데 이 백성들이 누구야? Who lived in Jerusalem. 제루살렘에서 사는, 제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 경비병들을 임명하라. 그리고 또 to assign, 여기 to appoint하고 그 다음에 임명하고 to assign 배정하는 거야. 여기 동격이에요. 임명을 했으면 그 다음에 임명하고 그 다음에 to assign 배정하라. Some of them, 그들에게, 그들 일부에게. Some of them을 한 단어로 봐야 돼요. 그래서 그 경비병들 중에 몇 사람에게는 to specific post, 그러니까 특별한 그 특정한 그 위치를 배정하고 그런 다음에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나머지 사람들이야. 다른 사람들에겐 to patrol, patrol이 순찰이잖아. Patrol car, patrol car 그러죠. 경찰차. 그래서 patrol 순찰하게 하라. The area, 그 지역을 around their own house. 자기들 그들의 집 주위를 순찰하게 하라. 요렇게 이제 순찰하게 배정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거예요. 두 사람. 그러니까 두 사람 그 제루살렘 도성을 통치하게끔 두 사람을 내게 맡겼어요. Put them in charge of 한 거야. 그럼 맡긴 거야. 두 명에게. 그 하나니아, 자기 brother 하나니아와 그 다음에 한 사람은 하나니아하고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또 하나니야. 하나는 자기 형제는 하나니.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은 하나니야. 이 사람에게 했다. 근데 이 하나니아는 그 요새를 담당한 그 지휘관이었다. 어? 근데 그 사람은 믿을만하고 그 다음에 reliable하고 그 다음에 God fearing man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근데 without equal이야. 그와는 견줄 수 없을 만큼 신실하고 믿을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나가도록 할게요. 오늘 내용이 좀 문장이 길고 자세히 읽어봐야 되는 내용이야. 그래서 여러분이 자세히 여러 번 읽어보셔. 그러면 눈에 싹 들어올 거야. 그 내용이. 아, 이게 이렇게 됐구나. 이 긴 문장이 아, 이렇게 해석이 되네. 내가 할 수 있네. 이렇게 돼요. 응? 옛날에는 who, that, 마 이렇게 해서 쭉 연결되면 어려웠지. 아우 씨, 이게 어떻게 말을 이어져 가는 거야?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다 되죠. 그리고 영어라는 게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지만 멀리 가질 않아, 이 사람들이. 바로바로 앞에 나온 거를 뒤에서 설명을 해. 계속 이렇게 나가거든. 근데 그게 우리가 이렇게 숙달이 안 됐기 때문에 한동안을 5, 60년, 70년, 뭐 30년에서부터 70년까지를 그 말을 이렇게 써왔기 때문에 순서가 제대로 안 박히는 거야. 저도 지금 안 박혀, 순서가. 책을 보면 알지만 누가 얘기를 하면 다다닥 얘기하면 다 잊어먹어. 안 돼. <laughs> 습관이 안 돼서. 자, 내일 뵙겠습니다.